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만드는 사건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여로보암의 죄는 계속해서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문제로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는 계속 반복된 말이 북이스라엘 왕조에서 계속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로보암의 이 죄가 어떠한 것인지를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 게 앞으로 열왕기서를 읽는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남유다의 왕 르호보암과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은 둘 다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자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분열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우상 숭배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에 내리신 하나님의 징계이셨습니다. 르호보암은 비록 분열 왕국이 되어버린 남유다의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버리신 것은 분명 아니셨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도 새로운 왕을 원하는 북쪽 열 지파를 이끌고 반역을 통하여 왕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뜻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열 지파의 왕이 될 것을 이미 말씀하여 주셨고 그 말씀대로 왕으로 세워주신 것이었습니다. 남유다는 비록 그 숫자적으로는 작은 지파였으나 이스라엘 왕국의 정통성이 있었고 하나님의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었기에 성전을 중심으로 한 제사를 드릴 수 있었습니다. 반대로 북이스라엘은 그 숫자는 많아 이스라엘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었지만 해마다 절기가 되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반드시 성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내려와야만 했습니다. 이렇듯 두 나라는 왕이 통치를 함에 있어서 서로에게 밀접한 그 약점들을, 핸디캡들을 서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은 자라온 배경이 서로 달랐기에 왕의 통치 방식이 서로 달랐습니다. 왕궁에서 편하게 지내다가 왕이 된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고통을 제대로 알지 못했고 오히려 자신과 함께 자란 젊은 신하들의 말을 듣고 백성들의 요구에 더 혹독하게 다스려 자신의 왕권을 굳게 세우려 하였습니다. 왕으로서 백성을 섬기는 일에 부족했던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여로보암은 청년 때부터 백성들과 함께 열심으로 일을 하다가 그 부지런함을 눈여겨본 솔로몬에 의해서 감독관으로 세움을 받아 백성들을 지혜롭게 관리했던 자였기에 백성들은 여로보암을 자신의 왕으로 세우길 원했고 왕으로서 백성들을 섬기며 백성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저들을 섬기려 했던 것은 여로보암이 훨씬 더 잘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면을 보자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것은 르호보암이 여로보암 왕보다 조금 나았습니다. 르호보암은 여로보암의 반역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게 되었을 때 용사들을 이끌고 가서 다시 국가를 하나로 회복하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손끼리 싸우는 일을 멈추었지만 여로보암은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열 지파의 왕이 된다는 것을 이미 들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되고 난 후에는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스스로 자신만의 방법으로 백성들을 다스리려 하였습니다. 결국 이 두 왕은 서로 장단점이 있었고 서로 정반대의 통치 방식을 취하고 있었으나 서로를 비교하기에 앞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저들을 볼 때에는 둘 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를 깨닫지 못했다는 점에서 서로 동일했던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우리 서로의 모습을 볼 때 네가 잘났느니 내가 잘났느니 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모두 다 장점이 있고 또 서로에게 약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의 장점을 가지고 상대를 비판하고 내 옳음을 하기 전에 우리는 서로가 스스로가 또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모습을 온전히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모습을 어느 한쪽 면에서 저들이 왜 저렇게 저주를 받았을까라고 말할 때 한쪽을 비교해서 다른 쪽의 단점을 찾아내는 것, 그것은 무의미합니다. 양쪽 다 하나님의 시선에서 부족했다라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열왕기서를 통해서 그 시선을 회복할 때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설 수 있습니다. 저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세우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이스라엘이 자신의 나라인 줄 알고 자신이 왕의 주체가 되어 스스로 자신의 나라의 백성을 다스리려 한 것이었습니다. 한쪽은 전제군주가 되어 강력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려 했고 한쪽은 백성의 민의를 따라 섬기는 왕이 되려 하는 통치 방식을 가지고 있었으나 양쪽 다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주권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는 부분에서는 서로 다를 것이 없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의 문제는 훌륭하게 다스릴 왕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아는 왕이 없는 것이 문제였던 것입니다. 지난날 여로보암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보면 열왕기상 십일 장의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지금 여로보암이 왕으로서 왕의 통치를 스스로 원한 대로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문제 삼지 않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원함대로 하는 것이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의 제한을 받으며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라면 다윗에게 약속한 것 같이 똑같은 그 축복을 너에게도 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여로보암은 자신이 왕이 된 것이 분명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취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왕이 되고 나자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는 잊었고 그의 불신과 두려움은 자신을 왕으로 세울 때 분명하게 경고하시며 명령하셨던 우상 숭배의 문제를 기억조차 못하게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악한 일을 행했는지를 잘 나타내고 있는데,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여로보암은 금송아지 두 개를 만들어 이스라엘 최북단에 위치한 단 지역과 유다와 경계를 이루는 남쪽 베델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뜻대로 평민들을 제사장으로 삼고 하나님께서 율법에 정한 절기의 날짜와 비슷하게 하여 팔월 십오일을 축제의 절기로 정해 단과 베델에서 제사를 드리게 하였습니다. 본래 이스라엘의 속죄일은 일곱째 달 열흘 날입니다. 그리고 초막절은 일곱째 달 열다섯, 그러니까 십오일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에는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절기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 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라. 이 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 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열닷셋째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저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는 일 년에 세 번 예루살렘 성전으로 와야 됐습니다. 근데 그 절기의 날짜가 일곱째 달, 열흘, 열닷째. 그런데 지금 여로보암이 날짜를 정한 것은 여덟째 달, 열다섯째입니다. 비슷하게 날짜를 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가장 가까운 또 베델 지역에, 옛날에 베델하면 어떤 것이 기억합니까? 야곱이 베델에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의 은혜를 얻었던 장소입니다. 그래서 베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역사적인 장소이긴 해요. 또 야곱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의 이름이 야곱의 족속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들에게 있어서 베델도 그렇게 나쁜 장소가 아닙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장소였기 때문에 거기다가 금송아지를 두고 했었을 때 또 날짜도 비슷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도 되는 것처럼 여로보암이 아주 기가 막히게 슬쩍 바꿔놓은 것입니다. 이처럼 여로보암이 우상을 만들고 절기의 날짜를 정한 것은 이스라엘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여 섬기게 한 것이었지만 이것은 완전히 새로운 종교요 우상 숭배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너무도 악한 죄였습니다. 결국 이 죄악은 마침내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할 때까지 도저히 뽑아낼 수 없는 깊은 영적 문제로 뿌리 깊게 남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함의 그 근원이 되게 하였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열왕기서를 계속 볼 때 북이스라엘의 역사 속에서 반복적으로 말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저들이 여로보암의 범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여로보암의 범죄, 여로보암의 범죄에서 지금 이 죄악에 대해서 근본적인 뿌리가 바로 여로보암이 이렇게 깊게 박아놓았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로보암은 지난날 하나님의 예언을 분명히 듣고 그 예언대로 성취되어짐을 틀림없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르호보암과 전혀 다를 게 없었습니다. 자신의 생각, 자신의 마음의 소리가 하나님의 약속보다 하나님의 음성보다 더 크게 들렸던 것입니다. 지난날 사울 왕도 그랬었죠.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스스로 그 왕권을 자기가 빼앗길까 봐 두려워해서 그것을 지키려고 해서 다윗을 그렇게 죽이려 했고, 그것이 두려워서 또 우상숭배, 우상을 섬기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자기의 미래를 질문하기도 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텐데 하나님이 주시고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것인 줄 알고 자기가 지켜야 되는 줄 알고 스스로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결국 그는 솔로몬 왕국이 나뉘게 되고 자신이 왕이 된 이유가 우상 숭배였던 것임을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리석게도 똑같은 길을 그렇게 선택하며 갔던 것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삼 절에 보면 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주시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타롯과 모압의 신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이 행함 같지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니라. 자, 여로보암을 세울 때 너가 왕이 되는 건 내가 너 마음대로 할 수 있도록 해줄게. 그러나 내 율례와 법도를 분명히 섬기면 다윗과 같은 축복을 줄 거야.
그러면서 지금 오늘 이 솔로몬에게 있었던 일들을 보니까 어떻게 돼요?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과 같지 아니하였다라고 해요. 율례와 법들을 지금 따르지 아니하여서 우상 숭배를 해서 그렇게 찢어서 솔로몬의 나라는 한 나라만 되게 하고 또 열 지파는 너희 지파가 되게 하겠다 주셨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왕이 되었으면 어떻게 하라는 말이에요? 자기는 이제 우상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따르면 온전히 하나님의 축복을, 다윗의 축복을 자기도 누릴 수 있도록 분명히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땠습니까? 그 길을 따르지 않은 것이에요. 아니, 대충 말씀하신 것도 아니고 정확하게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길을 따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두 왕의 문제는 서로의 단점인 제왕적 군주의 모습과 반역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저들의 약점들이 문제가 됐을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님은 처음부터 저들의 그 약점을 가지고 저들을 문제 삼지 않으셨어요. 그러한 왕들을 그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셨어요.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 백성을 위하여 위임하여 세워주신 그 왕의 직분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온전히 감당하지 않은 것이 그 문제였던 것입니다. 비록 저들이 서로의 단점을 가지고 왕이 되었다 할지라도 세워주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다시 시작하기만 하면 문제가 될 것이 없었으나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자기의 길을 가기를 선택했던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유다 왕국으로 쪼그라들인 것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렇게 반역해서 왕이 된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양쪽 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셨던 그 직분들을 또 부르심의 그 현장에서 깨닫고 그 속에서라도 지금 그 모습에서라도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왕의 직분을 감당하려 할 때는 하나님께서 다시 새로운 은혜로 시작하시겠다는 약속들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러한 일들을 저들은 스스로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너무 늦은 것은 없습니다. 다 끝난 것도 없습니다. 물론 처음으로 다시 돌아갈 수는 없다 할지라도 부르심의 삶의 현장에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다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다면 하나님의 창조 역사는 바로 그 시간, 그 부르심의 그 현장 속에서부터 다시 시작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또 오늘도 계속해서 멈춤 없이 진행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십니다. 어제까지 우리의 후회한 삶이라 할지라도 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셨습니다. 어제와 똑같은 반복적인 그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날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에게 오늘도 새 생명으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어제 못 들었던 것 어제를 내려놓고 오늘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하나님의 음성에 우리가 새롭게 집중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오늘부터 우리에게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 역사를 또 시작할 것입니다. 그 은혜의 비밀들이 오늘 하루 새날의 은혜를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의 연약함의 문제는 사실 하나님께서 아무런 문제 삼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세우셨던 왕의 직분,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함 속에서 겸손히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었던 저들의 문제는 결국 그것이 원인이 되어 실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셨사오니 너무 늦었다 말하지 않게 하시고 아직도 모든 기회를 늦었다 말하기 전에 오늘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새롭게 기대하며 성령의 인도받는 축복 속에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 또 응답으로 누려지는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